아, 학생 여러분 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오늘은요, 어, 전국적으로 많은 학교들이 이 진로의 날을 하는데, 여러분들이 그 이 교시에 간호사라든지 변호사, 그 다음에 풍선아트, 경찰관 등등 해가지고 스물세 개 우리나라에서 잘 나가는, 어, 직업인들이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직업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다, 그 다음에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된다, 그 다음에 이 직업을 갖기 위해서는 중학생들이 무슨 공부를 해야 되고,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어디로 가고, 앞으로 대학은 어디로 가고, 그 다음에 자격증은 어디 있다고, 이런 것을 얘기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자기가 스물세 개 교실에 가서 자기가 아, 앞으로 갖고 싶다, 혹은 또 자기가 관심이 있다, 혹은 또 앞으로 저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라든지 이런 것을 우리가 아, 그 교실에 가서 그 선생님하고 이렇게 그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듣고, 그 다음에 그 선생님에 대해서 평소에 자기가 궁금해했던 직업에 관해서 물어보고요. 그 다음에 혹시 가능하면 그 선생님 이메일이라든지 그런 것을 알아가지고 나중에 이메일도 연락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